내설악에 있는 대표적인 절 백담사는 강원도 설악산에 위치하고 있는 국립공원 안에 있습니다. 백담사 이름의 유래는 설악산 대청봉에서 절까지 작은 담이 100개가 있는 지점에 사찰을 세웠다고 백담사라 일컫게 되었다고 합니다. 백담사를 향해 가노라면 산기슭에 이르러 개울을 만나는데 개울물 소리가 어찌나 청량하게 들리는지 시냇물 소리가 곧 부처의 설법이라는 말을 이해할 듯 합니다. 백담사는 설악산으로부터 내려오는 백담 계곡을 지나는 수심교를 건너서 들어갈 수 있답니다. 속세와 절의 경계를 표시한다는 다리 일주문. 이 다리를 건넌다는 것은 속세에서 피안의 세계, 즉 부처의 세계인 불국토에 이른다는 상징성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일주문을 건너면 바로 금강문을 통과하여 경내로 들어서게 됩니다. 길가에 계곡에 쌓인 중생들의 소원이 담긴 돌탑들, 셀 수 없이 쌓아둔 수백 수천 개의 돌탑들을 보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다녀갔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백담사에서 전두환 대통령이 2년여 동안 은둔 생활을 하면서 머물던 방, 그 초라한 모습에 인생사 새옹지마라는 말이 떠오르네요. 별일 없이 평범하게 사는 것이 행복이려니 생각합니다. 금강문에서 내다보이는 수심교, 마음을 닦는 다리라는 뜻의 수심교를 건너서 이제 집으로 갑니다.